인간의 디엔에이는 몹시 복잡하지만 완벽한 구조이며 연구하면 할수록 더 놀라운 결과가 나온다고 연구자들은 얘기합니다. 게놈을 연구하는 인간 게놈 프로젝트는 디엔에이의 염기서열을 해독할 목적으로 정부기관, 민간 연구기관이 참여한 국제적인 연구 프로젝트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인간 세포에는 스물두 쌍의 상염색체와 한 쌍의 성염색체를 포함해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스물세 쌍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스물세 쌍 중 절반은 아버지로부터, 나머지 절반은 어머니로부터 온 것이며 염색체에는 총 육십억 개의 디엔에이 코드가 있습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는 이러한 디엔에이 코드의 염기서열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전체 그림을 그리며 유전 기능이 있는 디엔에이 조각, 즉 유전자를 찾아 인간의 유전 정보를 해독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 계획은 처음에 미국 에너지부와 국립보건원에서 추진했지만 점점 복잡해져 미국 단독으론 불가능하다는 걸 깨닫고 국제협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 후 프로젝트는 초국가적 메가 프로젝트가 됐고 현재까지 인간 게놈의 구십이 퍼센트가 시퀀싱됐으며 나머지 팔 퍼센트는 기술 부족으로 정체된 상황입니다. 미국 전 국립인간게놈연구소 소장이었던 프랜시스 콜린스 박사가 이 연구를 주도했는데 그는 한때 무신론자였으나 디엔에이를 연구하면서 삶과 생명에 대해 깊이 인식하게 됐고 결국 독실한 기독교인이 됩니다. 콜린스 박사의 동료들은 그가 종교를 갖는 걸 보고 과학자가 신을 믿는 것은 자살행위라고 비난했으며 심지어 콜린스 박사는 과학과 신앙의 갈등으로 곧 머리가 깨질 것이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수년에 걸쳐 콜린스의 머리는 깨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점점 더 지능이 개발돼 경쟁이 치열한 분자생물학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서 세계적인 과학자가 됐습니다. 인간 세포 스물세 쌍의 염색체에는 네 종으로 총 육십억 개의 코드가 있으며 이곳에 담을 수 있는 정보의 양은 우리가 보는 고화질 영화 사천만 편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공간에 그렇게 많은 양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는 건 현재 어떤 컴퓨터 저장 시스템도 불가능하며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육십억 개의 디엔에이 코드는 여러 개의 조합으로 인체를 제어해 다양한 복잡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때문에 우리 인간의 세포는 수정란부터 시작돼 끊임없이 복제되고 분화되고 있는 겁니다. 세포는 분화 단계에 들어가면 인체 내에서 적혈구, 백혈구 등 다양한 세포와 조직을 형성합니다. 생물학자들은 인간 배아의 발달 과정에서 다양한 조직과 기관이 여러 단계로 발전한다는 사실도 발견했는데 이 모든 것은 디엔에이 코드에 의해 정확하게 제어됩니다. 인류는 일부 인간 유전자의 기능과 작용 방식을 발견했지만 육십억 개의 디엔에이 코드에 포함된 정보에 비하면 바다의 한 방울 물에 불과한 정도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중국 남부 과학기술대학의 허젠쿠이 부교수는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해 한 쌍의 쌍둥이를 만들었다고 발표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발표는 윤리적인 문제 외에도 기술적인 문제와 잠재적인 미래 위험이 제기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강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현재의 기술로 인간 유전자를 편집할 수 있지만 유전자가 편집되면서 질병 방어 능력이 훼손되거나 새로운 질병이 유입될 위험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인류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 유전자가 편집된 아기가 유전적 결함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다음 세대에 유전될 것이고 그 후 세대에서 세대로 유전되면서 온 사회가 위험에 빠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계에서는 유전자 편집을 인류를 파괴하기 위해 판도라 상자를 여는 것이라고 규정합니다. 디엔에이에는 선천적으로 강력한 자가보수 시스템이 있습니다. 만약 디엔에이가 손상되거나 복제 오류가 발생할 경우 수정, 절제, 재조합으로 스스로 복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초정밀 자가보수 시스템은 생물학적 유전 정보의 안정성을 크게 보장하기 때문에 진화론에서 설명하는 유전적 변이가 발생해 디엔에이가 변화될 수 있다는 주장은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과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유전자의 신비를 통해 진화론의 문제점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진화론은 인간의 기원은 원숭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영장류인 원숭이 종류의 염색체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간 마흔여섯 개, 마카카 원숭이 마흔두 개, 다람쥐 원숭이 마흔네 개, 붉은털 원숭이 마흔두 개, 카푸친 원숭이 쉰네 개, 침팬지 마흔여덟 개. 위의 내용처럼 만약 인간과 가장 가까운 마흔네 개의 염색체를 가진 다람쥐 원숭이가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인 인간으로 진화된다고 가정하면 엄청난 유전적 돌연변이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암컷 원숭이 세포의 염색체 수가 마흔네 개에서 마흔여섯 개로 바뀌면 수컷 원숭이의 염색체도 마흔여섯 개로 바뀌는 돌연변이를 거쳐야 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 두 원숭이가 만나 짝을 지어야 그들의 자손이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흔네 개의 염색체와 짝이 된 원숭이는 인간으로 진화될 수가 없는 것이죠. 유전학의 관점에서 염색체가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한 개 또는 반 개가 더하거나 빠질 경우 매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다운 증후군이 좋은 예인데 이 환자는 이십일 번 염색체가 추가로 하나 더 있어 몸에 총 마흔일곱 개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다운 증후군 환자는 일반 사람보다 선천성 질환을 앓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만약 돌연변이로 인해 염색체를 추가 획득했거나 또는 손실된 원숭이는 면역 반응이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염색체 돌연변이로 인한 원숭이의 인간 진화는 사실상 불가능하며 만약 그랬다면 외래 질병으로 전체 개체군이 이미 다 사라졌을 겁니다. 인간의 디엔에이가 설계되고 조합되는 과정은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기적적이라고 합니다. 프랜시스 콜린스 박사 같은 과학자들이 디엔에이 연구를 하면 할수록 신비감을 느끼게 됐고 인간 능력의 한계와 신의 영역을 인식하게 되면서 결국 자신도 종교에 귀의하게 된 것은 아닐까요? 지금까지 미디어파이였습니다.